와, 나 오늘도 친구 목록 하나 늘었다. 헤헤 헤헤헤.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아이. 하여간 영웅이 없어요. 그리고 성을 지키는 겁니다.
와우.
와우. 자꾸 점프키랑 헷갈린다 이거.
<laughs>
음, 선생님 뭔가 되게 편해 보이네요.
근데 할 게 제일 많잖아요, 내가 더.
아이, 그 기다리는 거잖아 하나는.
아.
깐죽깐죽한데? 에잇.
똥.
근데 왜 쏠 때 방구 소리 나죠? You did it!
어? 아, 미안합니다.
해석해주세요.
이, 해냈습니다. 당신의 작업은 함께해서 이 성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이런 게임류를 하다 보면은 좀 멍청해져가지고 사람이. 그건 왜 들고 갔어요? <laughs> 그건 끓여야지 끓여야지 그건 끓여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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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어, 에. 네, 이거 뭐야. <laughs> 헷갈려.
<laughs> 아, 달리기 없나요, 이거?
<laughs> 이게, 이게 빠른 속도일 수도 있어요. 네.
오케이, 그럼 왼, 왼쪽에 있는 포를 제가 맡고 오른쪽에 있는 이제 슬슬 손발이 꼬이기 시작한다.
네. <laughs>
이제 드디어 시작이다.
음, 음, 서로 도움이 안 되고 있어.
드디어 시작이다. 시작이 되었.
호흡 안 맞는 거 싫어하냐고요? 조용히 하십시오. 안 맞는다뇨. 이게 호흡은 원래 서로 입김을, 아이.
어?
쇼? 안 돼! <laughs> 하나 남았어.
어? 잠깐만요.
<laughs> 하나 남았어요.
잠깐만요. 잠깐.
미안해요. 역시 물이끼 똥은 장고팟이 치워주는 거지.
언제까지 내가 치워야겠어.
<laughs> 두 분 친구 많냐고요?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팔 곱하기 구는
구구단? 오십사, 육십사. <laughs> 맞나?
<laughs>
<laughs> 뭐, 뭐지? 몇이지? <laughs> 모르겠어요. 잠깐, 팔십팔에 육십사 아니야?
맞습니다.
아, 팔십팔에 육십사. 오케이. 에이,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틀린 거죠.
방송 천재여시.
팔십팔에 칠십이라고요? <laughs> 저건 또 뭐야?
어? <laughs> 에?
<laughs> 팔십팔에 칠십이요?
구구단을 외자 구구단을 외자 칠육.
아, 칠십육에 사십이. 아, 아닌가?
어, 나, 나,
야, 잠깐, 나 뭐해? 아이, 야, 나 뭐하니, 나! 팔 곱하기 구였어요? 아, 그래요? 아, 팔십팔에 그건 줄 알았지, 난. 아, 이게 헷갈리게 자꾸 뭐 문제 내지 마십시오. 도네이션 금지야. 지금은 도네이션 금지입니다. 이 게임 할 때는 도네이션 금지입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구구단을 외우기 전에 노예 모집하시나요?
얘 노예 모집, 어? 그래, 시참 가자! 이게 네 명이서 하면은 좀 시참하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요?
확실히 매우 괜찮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녹화 다시 해야겠는데.
<laughs> 다시 시작하는 걸로.
<laughs> 아, 갸꿀.
<laughs>
오케이.
푸다.
자, 다시 찍는 유튜브. 어, 하, 중간에 난입 허용합니다. 네. 모프로님이 처음이신데 어떻게 또, 어? 튜토리얼, 어, 아니야. 그냥 사 번으로 시작해. 내 방엔 그런 거 없어. 어. 원래 게임은 실전이랬어. 와, 나 오늘도 친구 목록 하나 늘었다. 헤헤 헤헤헤.
내 취재하기.
슬퍼.
<laughs> 조용히 해. 아, 왜 자꾸 이름 에이에이로 돼 있냐고. 다나님 보면 슬프게. 모프로님 혹시 영어 좀 하시나요?
어떤 수준을 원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Do you have a 자신?
아니요?
<laughs> 잠깐, 다 밑에 내려가서 님들 뭐함? 잠깐만.
아, 잠시 키가, 키가 헷갈려.
아니, 님 방금 했잖아요. 뭘 키가 헷갈려. 오, 오, 올라오셨어. 여왕님 올라오셨어 지금.
여왕님이 올라오셨습니다.
<laughs> 어, 여왕님 올라오셨어. 저 키가 헷갈려요, 선생님. 아니, 님 방금 했잖아요. 뭘 키가 헷갈려.
왼쪽에 대포를 쏘셔야 됩니다.
<laughs> 스테이지 사인데 이거 이렇게 이러시면 곤란하시거든요.
네, 마- 노예 찾으신다면서요? 만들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었나요?
아니, 쏘기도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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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래식은 명관입니다.
그죠?
배우신 분 역시.
구관이 명관이란 뜻이죠. 야, 영어 잘하시네. 글로 가면 어, 아, 어, 거기도 필요하구나.
아이고.
뭐요?
어, 쏘리. 오케이.
예?
아이, 아이 몰랐고요. 네. 망해간다고요? 아니에요. 이게 원래 이렇게 서로의 숨결을 느끼, 어, 호흡을 맞, 그죠? 협동 게임이 아니라 각자 하고 싶은 거 하고 있어요. 이거 뭐지?
아, 저기 저 위에 와이어 밴드
아, 뭔가 했네.
이렇게.
인간이 왔다 가는 게 빨라.
이거 왜 들고 왔니? 왜 들고 왔냐고 자꾸. 이 잘못 들었어, 잘못 들었어.
어, 이거 아니야! <laughs>
어! <laughs> 쏘고 나선 닦아야죠. 어, 뭐든지. 야, 이거 왜 들고 왔어? <laughs> 이거 갈수록 사람이 더 필요하겠다고요? 예, 저는 이걸 앞으로 혼자 깰 예정입니다. 예, 저는 이걸 앞으로 혼자 깰 예정입니다. 어, 좀 그렇습니다.
조 무슨 날이었을까요?
지난주 화요일 한글날
사령관님 쏘세요. 그냥 저기 옆에 있어요.
어디요?
거기, 아니, 거기.
쏘라고요? 뭐라는 거야? 아, 만들라고.
네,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영계국어 세 명 좋아요.
와우.
오케이.
보라색만 나네요. 좋아, 좋아.
예. 아, 자꾸 내가 까보고 방장.
사령관님! <laughs>
아, 통역병!
Behold.
Behold beehive. 어쩌라고, 그래.
아, 뜻.
벌꿀, 벌집인데 어떡하라고. 허니 플래스크를 만드는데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꿀 플라스크를 만드는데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갖다 집어 넣어볼까요? 하나 그냥? 캐논에 넣고 gunpowder, 그러니까 화약이랑 허니 플라스크를 넣고 발포할 수 있대요. 이렇게 넣고 발포.
아, 골든 샤워 같은 그 그런 느낌. 어? 발사! 오.
왜 끈적끈적해졌어?
아, 공격력 다운 스피드.
어, 좋아. 좋아. 녀석들을 끈적끈적하게 만들 수 있다.
어감이 어째 이상한 느낌이 들지만 아무래도 상관없어.
아, 아닙니다. 저 꿀 그만 줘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저는 꿀 계속 드릴게요.
양봉업자세요? <laughs> 아니, 양봉업자세요? 이거 너무 너무 많으신데 이거.
<laughs>
어, 저 개인적으로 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만 줘! <laughs> 제가 또 쏘는 건 잘하죠.
<laughs>
<laughs> 쏘는 건 잘하는데 조준을 못한다고요? 쉿! 그럼 한번 시험해보자. 코우야님이랑 저랑. 아, 잠깐, 유튜브 올라가는 거잖아. 알아서 본인이 편집 잘해주겠지. 이미 골든샤워에서 망한 거 아니냐고요? 자, 다시 초대해드릴게요. 이거 한 명씩 자꾸 늘어나니까 네 명. 와, 드디어. 자, 물론 마운틴듀님이 처음이니까.
만틴듀 hi. 자, 그러면은 풀 파티인가요 지금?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뭐 할까요? 아이, 네.
X가 점프고.
어. <laughs> X가 점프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개처럼 일하세요.
앞에 누구지 이 사람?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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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와, 쓰레기다
아니. 아,
사람 안녕.
쓰레기. 와, 방송 방송 안 봤어?
반갑습니다. 이 사람입니다. 네.
방송. 어.
반갑습니다. 이 사람입니다.
<laughs> 뭐, 뭐 하고 있던 사람이야 대체? 아니, 이거 좀 분업 좀 하자고요 님들. 이거 지금 다 뭐 어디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빵야가 아니고 발사가 뭐지?
음, 씨요.
C.
C! 닦는 것도 C!
아하, 아, 닦아야 돼, 맞다.
와, 뒤처리 안 하는 남자였네. 어, 쓸데가 없나? 어. 이게 안 해봐서 모르는구나. 그렇지. 어,
아, 그러다 죽는, 죽는 수가
어.
어, 어, 어 뭐라고?
있습니다.
<laughs> 무섭다.
<laughs> 야, 협박하기 시작한다.
어.
야, 편집자, 편집자 이대로도 괜찮은가?
에이, 설마요.
되게 조용해.
아, 좋아하세요. 오케이.
따세?
근데 아니, 이거 잠깐 집중하, 아니 잠깐 멘트를 해야 되는데, 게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아, 방송을 해야 되는데 게임, 아이씨 뭐래.
무슨 말을 하시는 거죠, 도대체 지금?
<laughs>
<laughs>
저는 꿀을 먹고 싶기 때문에 꿀을, 예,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꿀.
다 가져가세요.
어, 꿀 빨고 싶다는 소리죠.
꿀.
어. 사실 아, 아, 못 올라, 아,
핫!
저기요, 사령관님?
올라가라고. 아, 에? 왜?
어, 사령관님 뒤처리 안 하시고 가는 거 봤습니다.
아, <laughs> 흔적을 남겨야 될 거 아니야.
다 보고 있습니다.
아니, 똥 싸고 안 닦는 남자였어?
어, 아,
아, gunpowder, gunpowder, gunpowder.
발스, 발스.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그걸 그냥 넣으시면 안 돼요.
하고, 하고.
와, 왜 안 들어가? 순정이잖아, 이거.
활성화.
아, 이런 젠장!
그걸 왜 발사했어?
<laughs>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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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빨리 빨리.
다시가! 일단.
그거 왜 들고 있어?
아, 개어려워, 게임.
<laughs> 개정신 없네 진짜. 다 누구한테 배운 거냐고요?
너무 배치가 바뀌었어.
글쎄요. 나는 나는 저런 걸 가르친 적 없다. 생각보다 모프로님이 일을 열심히 하는구나. 이, 아니
이러라고 부르신 거 아니었나요?
아, 신입, 신입,
그 생각보다 일을 너무 잘해서 놀랐다는 겁니다.
신입사원의 팩이 좋습니다.
어, 신입사원의 팩이 좋습니다.
저희, 저희 회사는 그런 분들을 영입을 원했거든요. 네.
이상하다. 신입이 신입을 가리키고 있네.
<laughs>
모프로님이 더 고참 아닌가?
아, 이게 집중하게 된다.
어이? 어, 그죠? 멘트 안 하게 되죠. 나 내 캐릭터도 가끔 잊어버려. 어, 여러분 좋아하는 색깔 뭐 있어요?
자, 보라색이요.
보라색이요? 자네 이름이 뭔가?
<laughs> 아니, 이걸?
<laughs> 자네 이름이 뭔가?
<laughs>
만틴듀 뭐하냐? <laughs> 이거 왜?
아, 화약을 미리 뽑아놨습니다.
아니 화약 미리 뽑아놨는데 왜 같은 거 계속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핫! 오케이.
오케이, 기합 좋았고요. 근데 딱질 않네.
어, 아, 맞다.
네.
닦아지셨네.
누가 방금 터졌는데?
오, 오.
뭐지?
오케이.
음, 방금 누가 뭐 음란마귀 낀 생각했나 본데?
어우, 백 퍼센트 던지시, 어, 누구, 누굽니까, 이거?
누가 던졌어 이거.
누구인가? 나이스.
오케이. 아, 맵이 정말 <laughs> 거지 같아 보이는데. 자, 다들 준비하시고. 님들 저 큰일 났어요.
자,
네, 왜요?
저 배 아파요.
자요?
아, 잠깐 나 배 아파 죽겠는데 잠깐만. 어? 오늘 피자랑 치, 피자랑 햄버거 나가고 지금 어? 일이
혼자?
어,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일이 어?
<gasps>
저놈을 매우 죽여라. 어, 일단 감금하자. 감금 플레이. 근데
어허.
예?
생각보다 우리 이거 꿀 쓸모 없지 않아?
아니요. 고양이가 떨어질 뻔했어, 무릎에 있다가.
음, 어디서 다시 꿀이 생성되는 소리가.
네?
누구? 아이 저런 미친. <laughs>
<laughs> 꿀이 무한
아, 여러분 꺼내기
어.
생성되는 소리가.
불편하실까봐 잘 누르시라고.
역시,
예.
어, 원치 않았는데 야 이거를 선생님, 선생님 최대한 빨리 좀 어떻게 안 됩니까?
역시, 매너. 그렇다면 저도
저 배가 너무 아프거든요 지금. 저 지금 여기서 디스커버리 해버릴 것 같거든요 지금.
이걸 싸고
인간의 존엄성을 해치려고 하고 있어요 제 자신이.
음 그러면은 어 가까운 편의점에서 팬티를 팔면
아니 집에 있는데 팬티를 왜 사러 가? 여러 개 있어, 걱정하지 마.
네.
단벌 신산 들어봤어도 어? 단벌 팬티는 못 들어봤다.
알라리? 아.
오케이, 일단 맵이 굉장히 많네요.
영어 뭐야.
이거 다 하려면은 꽤 오래 걸릴 것 같거든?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배를 탔는데 설마 동료를 버리고 가는 건 해적이나 하는 짓이죠.
음, 그지. 음.
아, 저 꿈이 해적이었습니다.
<laughs> 야, 이걸 원피스,
아니
해적왕이?
야, 어, 이걸 원피스가?
이걸 원피스가?
오케이. 하긴 코가 크니까 웃어. 아, 스미마생.
어, 최종 컨텐츠는 신고다.
<laughs> 아, 나도 신고야, 젠장.
어,
<laughs> 저걸 줘야지. 오케이. 아, <laughs> 저 너무 그 효, 어?
와!
<laughs>
뭔가 분업을 하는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머.
헤헤. 오케이. 아, 안 닦았고요, 죄송. <laughs> 계속 닦아주시네. <laughs>
야, 뒤처리 담, 뒤처리 담당이야. 어, 말이 좀 그런가?
찰떡같이 알아들으면 되죠, 뭐.
아, 나 방금 잘못, 잘못 들었어.
아, 하여간 그냥 어, 한 거밖에 머리 안 들어가지고 그냥. 어.
그래서 그쵸?
그래서 그렇죠?
음, 모프로님도 제 시청자로 알고 있는데.
네.
<laughs> 당당.
<laughs> 오케이, 당당, 파워 당당.
와, 여기 왜 이렇게 화약이 많죠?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아무 생각 없었어요.
그냥 계속 만들어야겠다.
어?
자, 장고팟은 집중해서 말이 없죠?
여기서 도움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핫! 자식아. 한 번 더. 어, 닦고.
에헤이, 그, 그, 조준 잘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러다 바선생 나와. 이러다 바선생 나온다고. <laughs> 닦아요, 좀.
어우, 이거.
왼쪽 아래 공격당하고 있다. 마세이.
울룰룰룰룰.
<laughs>
<laughs> 울룰룰룰. 선생님들 부서져요! 선생님들!
왼쪽 아래.
안 된다, 이놈들! <laughs> 제발! 아!
안돼.
제가 가득 채워드릴게요.
주유를 이렇게 했으면 육만 원이야, 육만 원.
그래도 모프로님이 우리 중에서 제일 건전하게 드립치는 것 같아요.
장고팟 의문의 일 패.
그럴 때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 아, 아무 말도 안 해도 건전하지 못하다.
<laughs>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의문의 일 패. <laughs> 와, 아무 말도 안 해도 그냥 존재 자체가 음란해.
<laughs> 와,
와, 큰일 났다.
어, 발사,
불건전하다.
어.
어, 발사 왜 안 하지? 나 뭐 하고 있는 거지?
씨, 씨, 씨!
C키 눌렀는데 안 빠져. 뭐야, 하이라이트 안 눌렀는데?
님 뭐해요?
삐지거리고 있어.
저 지금, 어, 됐다. 어? 나 지금 뭐 하고 있죠?
안 되는데?
한 명이 놀아요.
꼈어요.
놀고 있습니다. 명이 아니구나.
버그 게임이야 미친. 전망대 역할 하겠습니다. 오른쪽 아래 공격하시고요.
<laughs> 미친.
여기서?
오퍼레이터!
야, command center 지, 조졌다, 와.
여기서 오퍼레이터를? 어.
나 잠깐만, 나 아까 그러고 보니 나 배 아프다고 하지 않았어?
원래 무단 침입을 했으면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씨.
<laughs>
월급 안 준다고 파업했다고요?
어, 저기 너무 예쁘게 쌓여 있어서 하나를 빼기가 좀 애매하다.
다시 채우겠습니다. <laughs>
어, 됐다. 키보드 뽑다 꽂으니까 되네요. 어? 이거 뭐 저 없어도 잘하시는 거 보니까 저 없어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예.
네, 무슨 소리죠? 이게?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응원 점수 쩔었다.
<laughs>
아, 정말 큰 도, 도움이 됐다. 자, 선생님들,
응?
네.
저 배 아프다고 몇 번을 말했는데 그냥 레디 박아버리시네요. 오케이.
시간 없습니다. 빨리 레디 막으세요.
아.
아.
<laughs> 아, 코노칸지. 아, 잠깐만.
좀 혼자 야동 찍으시는 분이 계신데.
정말 살 수가 없다.
아, 저 지금 배가 너무 아, 칸지. 아.
조심 잘하세요.
혼란하다, 혼란해.
<laughs> 자,
아, 혼란하다.
아니 그, 아, 나 잠깐만.
다시 갑니다.
아, 잠깐만. 그 와중에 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문제.
천원. 아.
매니저들의 이름을 오 초 안에 대시오.
매니저, 매니저들의 이름 만틴듀, 자기님, 투비님, 싹두기.
옆에, 옆에.
오케이, 끝. 어떻게 행복안을 아냐고 물어보시는데 군필 여고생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동생 군대, 군대에 보내고 오면 돼요.
고생 군대 보내고 오면 된다고요?
아, 오른쪽에 있는 게 인원수구나. 앞으로 이제 삼십칠 명만 잡으면 되네요.
어머, 여기 뭐야?
와, 이제 그걸 알았다니. 이거 정말 대단해.
여기서
만틴듀, 그 보통은 잠깐 나 뭔 말하려고 했지? 죄송합니다.
별로 클린한 드립은 아닐 거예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생각나지 않습니다, 저는.
나 진짜 제대로 된 드립 하려고 했어.
아, 이게 기대를 받고 있다는 게 사실 기대대로 행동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laughs> 오케이, 노가리 중에 이렇게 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녹화 잠깐만 끊고 가죠. 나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네.